안녕하세요. 이은아의 치매를 부탁해 신경과 전문의 이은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여러분들과 치매 치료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사실 치매 치료하면 참 어려운 얘기죠. 많은 분들이 아, 원장님 치매 치료가 되나요? 라고 이제 여쭤보기도 하시고, 진료실에 들어오셔서는 아유, 치매 치료제가 있어요? 라고 이제 물어보십니다. 사실은 치매 치료제로 우리가 치료 처방을 하는 그런 약들이 있습니다. 치매는 뇌세포가 소실이 돼서 생기는 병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뇌세포가 없어지잖아요. 머리 안에 이렇게 꽉 차 있던 게 얘가 이렇게 쪼그라든단 말이죠. 그럼 얘가 이제 쪼그라들면서 어떤 일이 일어날까? 자, 이렇게 지금 그림을 보시면, 자, 제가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직접 그린 그림이에요. 그래서 우리 뇌세포 안에는 이렇게 지금 위에서 이렇게 뭉툭한 손가락이 이렇게 있는 것처럼 이렇게 신경가지가 있습니다. 신경가지에서 뭐가 나오냐면 이렇게 동그란 거 보이시죠? 작은 동그라미들, 얘네가 뭐냐면 신경 전달 물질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어떤 신호가 탁 들어왔어. 그러면 뇌세포에 있는 가지들이 이렇게 신경 전달 물질을 갖고 있다가 다음 신경세포의 가지로 어떤 신호를 전달을 해주는 거죠. 그러면 치매 환자의 뇌에서는요, 뇌세포가 없어지니까 이 신경가지가 줄어들게 되는 거예요. 그럼 신경가지가 줄어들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이 신경 전달 물질도 없어지는 거죠. 줄어들겠죠. 그런데 이 신경 전달 물질 중에 가장 중요한 신경 전달 물질이 뭐냐면 여기 쓰여 있습니다. 아세틸콜린이라는 물질이에요. 이 아세틸콜린이 무슨 역할을 하냐면 해마에서 새로운 것을 기억하게 하는, 학습하게 하고 암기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신경 전달 물질입니다. 근데 이제 치매에 걸리면 이 아세틸콜린이 없어지는, 줄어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럼 치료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1번 아세틸콜린을 넣어준다. 2번 아세틸콜린이 없어지지 않게 한다. 사실 두 가지 방법이겠죠. 그런데 1번 첫 번째 예측한 것처럼 아세틸콜린을 넣어주면 좋겠는데, 우리 뇌는 굉장히 신비해서요, 이상한 쓸데없는 물질들이 뇌 세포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장벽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세틸콜린을 넣어주어도 뇌세포 안으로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떤 선택을 해야 되죠? 두 번째, 아세틸콜린이 없어지지 않도록 한다. 이게 이제 답이죠. 그래서 그럼 어떻게 우리가 이제 치료제를 개발을 한 거냐면, 이 아세틸콜린이라는 물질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똑똑똑똑 떨어지는데 어느 정도 쓰임을 받고 나면 얘가 이제 없어지거든요. 분해가 되는 게 이제 정상 어떤 과정인데, 치매 환자분들은 아세틸콜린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이 부족한 상황이 벌어지는 거니까 얘가 분해되지 않게 하는 약을 넣어줍니다. 그래서 아세틸콜린 분해 효소 억제제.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면 이렇게 죽어가는 아세틸콜린 신경 전달 물질에 이렇게 제가 약간 옅은 연두색으로 장벽을 쳤죠. 그래서 얘가 분해지지 않도록, 부서지지 않도록 아세틸콜린 분해 효소를 억제하는 그런 약물을 투여해 주는 게 치매 치료제의 가장 기본입니다. 우리가 기억하고 학습하고 사람 이름을 외우고 하는 것에 이 아세틸콜린이라는 물질은 정말 중요하거든요. 근데 얘가 없어지지 않게 오래 머릿속에 남아있도록 해주는 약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치매 치료제는 꼭 처방을 받고 복용을 해야 된다. 이게 이제 결론이고요. 그러면 또 한 가지 여기서, 그러면 치매 치료는 언제 해야 될까요? 이 뇌세포에 있는 신경 전달 물질이 줄어드는 게 이제 치매라고 했는데, 치매가 막 심해져서 세포가 다 죽어요. 뇌세포가 다 죽으면 그 조금 조금 나오던 신경 전달 물질도 안 나오니까 그때는 치매 약물을 써도 효과가 없는 거죠. 그래서 치매 치료는 초기에 시작하는 게 중요하고 약을 꼭 복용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됩니다. 치매 환자분들이 이렇게 이제 지내시다 보면 괜히 막 초조하고 불안하고 짜증도 내고, 그다음에 이제 막 한 자리에 있지 못하고 막 배회하고 돌아다니시고 이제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이런 증상들은 왜 생길까요? 뇌세포가 죽을 때 말이죠. 그냥 죽는 게 아니에요. 세포들이 이상한 물질을 막 냅니다. 그래서 아까는 이제 아세틸콜린이 없어지는 걸 말씀을 드렸는데, 신경세포에 이렇게 이제 시냅스예요. 이 끝에서 그냥 이상한 쓸데없는 물질들을 막 내는 거예요. 아, 나 죽기 싫거든? 그냥 못 죽겠다. 억울하다. 이러면서 우리가 그걸 이제 NMDA라는 이런 신경 전달 물질인데, 얘는 사람을 좀 흥분을 시킵니다. 흥분성 물질이 많이 나오면 이 뇌세포도 빨리 죽습니다. 근데 치매 환자에 대해서 이런 변화가 있거든요. 그럼 이제 어떻게 치료를 해주는 게 좋을까요? 제가 또 답을 드리겠습니다. 1번, 안 나오게 한다. 네, 두 번째는 나와도 반응하지 못하게 한다. 그냥 쉬운 건 안 나오게 하면 좋겠지만 이미 뇌세포가 이렇게 없어질 때는 이런 물질들이 그냥 어쩔 수 없이 반응을 하면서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두 번째 방법으로 NMDA라는 물질이 막 나와요. 이런 거를 얘가 막 나와도 이 신경 전달 물질의 수용체에다가 장벽을 치면 흥분성 신경 전달 물질인 NMDA라는 물질이 아무리 많이 나와도 세포에 신호를 보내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NMDA 수용체 길항제라는 그런 치매 약물을 우리가 또 처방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치매 치료제는 그냥 우리가 그냥 이렇게 아유, 뭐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막 이러니까 치료하는 게 아니라 뇌세포에서 일어나는 어떤 신경 전달 물질의 변화들을 제자리로 잡고 좋아지게 하는 그런 기전으로 약이 반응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치매 치료에 대해서 무서워하거나 또는 치료가 안 된다 이런 선입견으로 거부하거나 하지 마시고 혹시라도 진단을 받으셨거나 의심이 되시면 적극적으로 치료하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이 시간에 제가 치매 치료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가차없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십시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